벌써 한 해의 끝자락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한 해를 돌아보고 계신가요? 많은 이들이 올해를 보내며 공통적으로 하는 세 가지 후회가 있다고 합니다. 첫째, 참을거리입니다. 조금만 더 인내하고 그때 화를 누르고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줬더라면 어땠을까요? 둘째, 베풀거리입니다. 가까운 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, 작은 친절 하나 더 건네지 못한 아쉬움이 남습니다. 셋째, 즐길거리입니다. 너무 앞만 보고 달려오느라 정작 지금 이 순간의 소소한 행복들을 놓치고 살지는 않았나요? 후회는 자책하기 위함이 아니라 내일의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기 위한 예방주사입니다. 지나간 시간은 되돌릴 수 없지만 다가올 시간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내년에는 더 많이 참고 더 넉넉히 베풀며 매 순간을 즐기는 더 나은 나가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. 올 한 해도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